강동구청장 선거가 삼자 대결 구도로 확정됐는데요. 여·야 후보의 무소속까지 더해 접전이 예상됩니다.
현직 구청장의 무소속 출마가 변수로 작용하며 선거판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최종 세 명의 후보가 진검승부를 하게 된 강동구청장 선거. 현직 구청장의 무소속 출마가 변수로 작용하며 선거판은 요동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양준욱 후보는 지지층 분산을 막아야 하고 국민의힘 이수희 후보도 젊은 층 표심을 끌어안아야 합니다. 민주당을 탈당하고 재선 도전에 나선 무소속 이정훈 후보는 아이맘 강동과 다독다독 등 골목 거점형 공간 복지로 젊은 엄마들의 표심을 공략해왔습니다.
강동구의 또 가장 큰 문제는 지역 간 불균형이었는데 이런 균형 발전을 위해서 저희가 구천면로 걷고 싶은 거리 조성 사업을 포함해서 또 공간을 백사십 개를 만들었습니다. 공간 혁신 사업을 통해서 지역 밀착형 생활 인프라를 많이 확충을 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주민들의 삶의 질 개선에 상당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동구의 과거 약 십오 년은 더불어민주당이 장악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기류는 국민의힘 쪽으로 기운 모습입니다. 지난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선 약 오만 표, 최근 대선 결과에서도 약 이만 표 차이로 보수의 힘을 실어줬습니다. 후보자들 중에서 가장 먼저 조기 등판한 민주당 양준욱 후보가 전세 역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건입니다.
광역으로나 또 지방자치에서 할 수 있는 어, 구청장의 권한으로서의 아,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를 신속히 풀고 또한 그거에 대해서 빠른 시일에 이 사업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점차적으로 확대해 나갈 것이고, 그다음에 많은 청년 주택이나 여러 주택에 대해서도 관심들을 가지고 사업을 펼치면은 어, 이제까지 잃었던 표에 대한 것을 거꾸로 표들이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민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치열한 내부 경쟁을 뚫고 공천장을 거머쥔 이수희 전 강동갑 위원장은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지만 방심할 수 없습니다. 김충환 전 국회의원 등 공천에서 탈락한 후보들의 저항감이 거세기 때문입니다. 원팀 구상은 사실상 무산됐고 지지자들 이탈도 우려해야 합니다.
공약에 있어서는 저는 우리 강동구가 균형 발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원도심인 천호 성내 쪽에는 재개발도 필요하고 그리고 죽은 상권을 회복하는 그런 방안이 필요하고요.
바닥 민심을 살피며 이십 년 이상 눈도장을 찍어온 관록의 정치 구단과 대항마로 급부상한 집권 여당의 신흥 강자. 여기에 타이틀만으로도 존재감이 확실한 현직 구청장까지 더해 삼자 대결 본선 레이스는 치열한 각축전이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